자, 이 원 위의 점 5,1에서의 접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. 우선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부터 구해야겠지. 자, x제곱 대신에 뭐 쓰라고? x1, x. y제곱 대신에 y1, y. 그죠? y1, y. 그 다음에 뭐지? x 대신에 2분의 x 플러스 x1. Y 대신에 2분의 y 플러스 y1. 자, 해보자. 자, 보자. X, 자, x제곱 나왔어. X, 이게 x1이고 이게 y1이야. 그러면 x1 x니까 5x가 되겠지? 그다음에 플러스 1y, y1, y, 마이너스 6에 2분의 x 플러스 x1. x1이 얼마야? 5야. 그 다음에 플러스 2에 2분의 y 얼마? 1 플러스 y 플러스 1. 1 플러스 y나 y 플러스 1이나 똑같아. Y 플러스 1 플러스 2는 0. 정리할게요. 5x 플러스 y 여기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5에다 플러스 약분되네. Y 플러스 1 플러스 2는 0. 5x 마이너스 3x가 2x네요. y, y, 2y. 그리고 마이너스 15, 여기서 마이너스 15 나오고 여기 플러스 1 나오고, 그죠? 마이너스 15에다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 3에다가 마이너스 12는 0이네. 자, 그럼 얼마? X 플러스 y 마이너스 6은 0이죠. 자, 그러면 자, 그림을 여기다 좀 그릴까요? X축, Y축이고 X절편 6. X절편 어떻게 구해? Y에다 0 넣어봐. 6이잖아. Y절편 얼마야? X에다 0 넣어봐. Y가 6이잖아. X절편도 6이고 Y절편도 6이래. 자, 요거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되잖아요. 요 직선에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. 그죠? 너무 쉽다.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이지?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은 얼마? 18이 되겠지.